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삼부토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삼부토건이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자, 보합권으로 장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 1000원 라인을 일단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이 삼부토건 관련해서 무슨 이슈가 나왔었죠? 저번 주 금요일 날 이슈가 나와주면서 시가 자체가 마이너스 12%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재명, 그죠? 이재명이 1000원에서 5,500원, 아주 예쁜 삼부토건 그래프, 전형적인 주가 조작이다. 이러한 언급을 진행을 하면서 결론적으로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딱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11월 달에 나왔었던 이 자율공시에 대한 내용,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내용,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 주가 조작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해요. 결론적으로 이 부분은 저도 주가 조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를 한 번 더 쏘아 올려줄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삼부토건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어떤 부분이죠? 지금 뉴스에 보시는 것처럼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용을 좀 보게 되면 한 발 물러선 젤렌스키 영토 수복 못해도 휴전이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전혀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를 지켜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자, 삼부토건 관련해서 자율공시. 이 자율공시가 한번 좀 나와줬었어요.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얘들이 한번 정정을 진행을 했죠. 정정을 진행을 했는데 요 금액 자체가 얼마죠? 얼마입니까? 98억이에요. 98억. 98억에 대한 자금, 원래 이 중도금 있죠? 중도금이 원래 11월 29일 날 이제 진행이 됐었어야 되는데 12월 6일로 또 이제 정정이 되는, 자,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네들이 지금 당장 매각을 하는 가치가 얼마죠? 98억 원에 대한 가치가 한 주당 가격이 1,000원짜리예요. 1,000원짜리를 지금 한 98억 원을 얘네들한테 이제 삼부토건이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 중에 하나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예요? 1,000원 이상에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올라가 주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삼부토건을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 삼부토건에 대한 주가가 1,500원이라고 치겠습니다. 1,500원인데 어느 누군가가 이 A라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응? B라는 사람 여러분들에게 1,000원에 매도를 하겠대. 지금 현재 주가가 1,500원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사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이거는 거의 100이면 100, 100이면 100 무조건 다 살려고 달려든다라는 거예요. 살려고 달려든다. 근데 여기서 지금 정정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이유는 뭐죠? 주가에 대해서 아직까지 큰 폭으로 올라가지 않아서요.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에 대한 매력도를 못 느끼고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핵심은 뭐죠? 삼부토건이든 아니든 결론적으로 저 98억 정도에 대한 자금은요, 매도를 진행하려고 할 거예요. 매도를. 삼부토건 자체가 지금 당장 삼부토건이 이제 B라는 사람들한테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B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투자에 대한 매력도를 못 느꼈는지 중도금도 아직까지 입금을 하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때요? 연기를 시켜주고 있다. 이 말은 뭐예요? 지난 삼부토건이 매도할 생각이 없었으면 최초 이러한 자율공시조차 내지 않았겠죠. 낸 거 자체는 뭐다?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이거를 매도하기 위하여, 매도하기 위해서다. 응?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이게 팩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봐야 되고, 지금 당장 삼부토건 관련해서 이제 이재명이 안 좋은 부분을 얘기를 했고 주가 조작에 대한 혐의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주가가 어느 정도 빠질 수는 있겠죠. 빠지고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쏘아 올려줄 준비를 하고 있다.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밖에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지난 상상인 애들에 대한 물량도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황에서 삼부토건이 가지고 있는 이 물량 자체를 아직까지 매도를 하지 않고 매도도 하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얘네들이 굳이 지금 당장 주가를 빼버리면서 다시 한번 동전주 500원까지 떨어뜨릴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다. 그러면 어떤 걸로 주가를 끌어올려줄까? 100이면 100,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내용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자, 1월 20일입니다. 정확하게 날짜를 보게 되면 1월 20일이 무슨 날이죠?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이제 취임하는 날이에요. 정확하게 명확하게 취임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요 부분 전에 1월 20일 이전에 얘들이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위쪽에서 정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1차적으로 말씀드렸었던 라인 자체가 이 옆에 좀 체크를 해드렸었던 저 노란 색깔 박스권 라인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돌파 못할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 있는 사람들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을 넘기겠죠. 차익 실현 물량을 넘기겠죠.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 지금 요때 당시에 매수를 한 사람들, 물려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삼부토건한테 신뢰를 다 잃었어요. 벌써. 삼부토건한테 신뢰를 다 잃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해서 주가가 빠졌을 때 추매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주가가 올라와줬을 때 대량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직까지 상상인이나 그리고 자율공시로 나와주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처리가 진행이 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반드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설거지를 제대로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여기 주가가 빠지고 있는 요 부분은요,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함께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지금 나 여기서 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을 A라고 치고 지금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 단타를 치는 사람들을 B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지금 B라고 가정을 하는 사람들 단타를 치는 거니까 매수 매도가 어느 정도 나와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어느 정도 핸들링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겠지만 A에 있었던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하면서 B가 받아 먹었고요. 지난 B 단타로 들어왔었던 이 물량을 세력들은요, 일단 1차적으로 설거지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
설거지를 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주가를 누르면서 개미털기가 들어가고 설거지가 들어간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얘네들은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12월 달 안에 어느 정도 이 차트에 대한 흐름을 만들어 놔야 돼요. 차트에 대한 그림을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삼부토건 관련해가지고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3-5248번 요 번호로 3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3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삼부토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으로 이제 이런 가격 전략, 대응 전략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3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삼부토건 관련해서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얘네들에 대한 작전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결론적으로 설거지를 하기 위한 마지막 작전이 들어갈 것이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다 최근에 들어왔었던 단타 물량을 어느 정도 설거지를 하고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위한 자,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세력들에 대한 매집이 끝날 때쯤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JC 현 시스템으로 17% 정도에 대해서 시원하게 수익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12월 첫날인 만큼 굉장히 시원하게 수익을 내드렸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자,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JC현 시스템 관련해서 오늘도 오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렸고, 매우 타점 6,000원에 매도해라 라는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즘 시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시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래대금까지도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되고 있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반대 매매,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줄어드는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어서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자, 이렇게 수급에 대한 쏠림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에 대해서 전략을 잡고 빠른 매매를 진행하는 게 오히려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자, 기회의 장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러한 부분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매일 아침 여러분들에게 강세가 되는 이러한 시장 주도주에 대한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제이씨 현 시스템, 머스크에 대한 한마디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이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종목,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재건, 가상화폐, 드론, 뭐 생리대 등등 엔터, 자율주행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슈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정리해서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이 미라클 경제 채널입니다. 미라클 경제 채널 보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여기 미라클 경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저 이 교수가 개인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꾸준하게 엔캠, HLB, 뭐 금양, 뭐 에코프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제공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전부 다 이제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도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클릭을 하시고 난 뒤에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와줍니다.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와주고 현재 161명 입장에 계신데, 자, 조인 채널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연결이 되게 되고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문자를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3-5248번, 요 5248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도 이제 입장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승인을 조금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초가 단타 종목 매일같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플러스 텔레그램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2025년 2월, 3월, 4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500%, 이 500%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500%나 상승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CEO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3분기 블랙웰 매출만 13조 원, 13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GPT 개발사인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AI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10월달, 11월달, 12월달 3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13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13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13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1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AMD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2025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AI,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블랙웰에 대해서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2025년짜리에 대해서 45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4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010-3213-5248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젠백스 50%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 DXVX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SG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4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010-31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보시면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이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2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